갑작스러운 일정 조율로 분주해진 어느 화창한 오후, 열한 살 트로트 아역 스타 김다현가 티비조선 본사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가 멀리서부터 달려온 이유는 다름 아닌 미스 삼랑 제작진과의 긴급 미팅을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이번 주 방송분의 편집 일정이 촉박해진 탓에 김다현가 마지막 순간까지 완벽을 기하기 위해 발로 뛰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현장은 새로운 긴장감으로 가득 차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중요한 시점에서 김다현가 참여하기로 했던 추가 촬영 날짜가 이미 잡혀있던 행사 일정과 어긋나게 되었다고 하네요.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빽빽한 스케줄을 소화해야 하는 김다현로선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겠지만 그래도 스스로도 꽤 신경 쓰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녀가 미스 삼랑의 주축 멤버 중 한 명인 만큼 이번 회 촬영에 김다현가 불참한다면 프로그램 흐름에 미묘한 공백이 생길 수도 있겠죠. 어린 트로트 신동이 빚어내는 톡톡 튀는 에너지를 애청자들이 벌써부터 그리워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제작진 역시 이런 상황을 예견이라도 한 듯 김다현가 오지 못하는 상황에 대비해 여러 가지 대안을 검토하고 있다 합니다. 한편으로는 어린 친구한테 무리한 일정을 강요할 수 없으니 우리는 그녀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최선을 다해 보완해 두겠다는 반응도 들려오는데요. 그만큼 김다현가 팀 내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지를 느끼게 해줍니다. 아직 열한 살에 불과한 그녀가 어엿한 한 팀의 기둥처럼 되어 있다는 사실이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관점에서는 김다현의 이번 결정이 오히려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다양한 무대와 프로그램을 넘나들며 주목받아온 김다현은 언제나 자신이 맡은 일에 정성과 진심을 쏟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중요한 촬영이 있으면 본인의 행사 일정을 최대한 조정해 참여하려 애썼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스케줄 충돌이 워낙 심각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상황에 몰렸다고 합니다. 그 결과 행사 측과 미스 삼랑 제작진 모두에게 충분한 사전 논의를 거친 뒤 일단 이번 회차 녹화에는 참석하기 어렵겠다는 결론에 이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불참하게 된 미스 삼랑의 다음 회차 녹화. 그렇다면 이로 인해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기획과 느낌은 얼마나 달라질까요? 김다현가 보여주던 상큼하고 당돌한 매력이 없다면 시청자들이 느끼는 재미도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을 법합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물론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겠지만 그만큼 우리는 다른 출연자들의 매력을 더 끌어낼 수 있는 방법을 찾겠다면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김다현 한 명이 빠지더라도 프로그램 전체의 퀄리티를 최대한 유지하고 또 어느 정도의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기회로 삼겠다는 의미겠죠. 그렇다고 해서 김다현의 미스 삼랑 복귀가 아예 불투명한 것은 아닙니다. 이미 제작진과 김다현 사이에는 가능하면 다시 돌아오고 싶다는 얘기가 자연스럽게 오갔다고 합니다. 행사와 공연으로 꾸려진 일정이 한풀 꺾이거나 혹은 제작진이 또 다른 스페셜 편성을 시도할 때 김다현가 깜짝 등장해 시청자들을 놀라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린 나이에 벌써부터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김다현이기에 다음 행보가 어떻게 전개될지 여러모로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티비조선 본사를 나서는 길목에서 김다현은 제작진과 짧게나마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급하게 달려온 상황이었음에도 서로 대화를 나누고 감정을 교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하니 팀워크만큼은 이미 탄탄하게 다져져 있다는 인상을 주네요. 아마도 함께 작업했던 추억이 쌓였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김다현은 한창 성장기라 매번 노래 실력도 발전하고 무대 위 퍼포먼스도 날로 과감해진다고 전해집니다. 어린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깜짝 놀랄 만큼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이 스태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하죠. 바쁜 일정 중에도 프로그램 편집본을 확인하려 찾아왔다니 그녀의 프로다운 태도가 돋보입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하여 아무것도 모르는 건 결코 아니라는 걸 몸소 증명해 보이는 셈이죠. 본인이 출연한 방송을 꼼꼼히 모니터링함으로써 다음 무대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욕심, 그리고 스스로에게 부과하는 기준이 남다르다고 합니다. 이런 열정과 성실함이 지금의 인기를 만든 원동력이 아닐까요? 물론 한편에서는 아직 어린 김다현가 이렇게나 빡빡한 스케줄을 소화해도 괜찮을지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학업이나 친구들과의 시간도 중요한 시기인데 연예계 활동이 너무 과중해지면 정작 아이답게 뛰어놀 시간이 부족해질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주변 관계자들은 그녀가 원하고 즐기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일방적인 과로로 볼 수 없다. 오히려 김다현은 방송과 무대를 통해 본인의 재능을 맘껏 펼치는 중이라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족과 소속사에서 꼼꼼히 스케줄을 관리하고 있고 때때로 본인 스스로도 쉬어가는 방법을 잘 터득했다는 후문입니다. 김다현의 다음 프로젝트는 무엇일까요? 어디에선가 정통 트로트보다는 조금 더 변형된 퓨전 트로트에 도전해볼 계획이라는 소문이 들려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무대에서 그녀의 한층 성장한 목소리와 퍼포먼스를 볼 수 있을지도 모르죠.
이미 여러 기획사와 방송국에서 김다현의 잠재력에 관심을 표명하고 있다는 얘기가 파다하니 곧 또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컬래버 무대에서 깜짝 등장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미스 삼랑 입장에서는 잠시 떨어져 있는 시간이겠지만 한편으로는 그 공백을 어떻게 메워 나가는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듯합니다. 이 상황을 통해 다른 출연자들에게 스포트라이트가 돌아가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 시청자들이 거, 김다현가 없으니까 뭔가 허전한데 라며 그녀의 중요성을 새삼 깨닫게 되는 순간이 될 수도 있죠. 또한 김다현 본인에게도 다양한 무대 경험을 쌓으면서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기회가 될 거라 보입니다. 결국 열한 살짜리 트로트 스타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길을 걸어가든 우린 그녀의 행보에서 눈을 뗄 수 없을 것입니다. 이미 짧은 기간 동안 탄탄한 인지도와 호감도를 얻은 그녀이기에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큰 의미로 다가오죠. 더욱이 미스 삼랑이든 다른 방송이든 김다현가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어떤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지를 지켜보는 것은 늘 흥미로운 일입니다. 김다현은 이제 막 커다란 꿈의 문을 열고 들어간 어린 소녀입니다. 그런데도 어른들 못지않은 프로의식을 보여주고 때로는 특유의 귀여움과 순수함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죠. 그녀가 오늘처럼 본사의 문을 두드린 건 어쩌면 불가피한 스케줄 조정 때문이었을지 모르지만 그 이면에는 자신이 출연하는 방송의 완성도를 조금이라도 더 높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비록 다음 회차 촬영을 건너뛰게 된 건 아쉬운 일이나 열정과 성실함을 잃지 않고 팬들을 찾아올 김다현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김다현은 어딘가에서 또 다른 무대 의상을 입고 새로운 곡을 연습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아직 어린 만큼 배우는 속도도 빠를 텐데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무대를 보여주거나 세대를 아우르는 노래를 부르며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순간이 올 수도 있겠죠. 결국 트로트계에 불어닥친 세대교체 바람이 김다현라는 이름을 중심으로 새로운 구도를 만들어 갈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어린 나이에 예능과 오디션 프로그램을 오가며 한계에 도전하는 모습, 그리고 열심히 또 즐겁게 노력하는 그녀의 마인드는 분명 큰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혹시나 젊은 친구들이 트로트는 지루하다고 생각했다면 김다현의 등장으로 인해 거, 트로트가 이렇게 신나고 톡톡 튀어 라는 인식 변화를 맞이하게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다면 김다현은 단순한 아역 가수를 넘어 또 하나의 새로운 장르와 문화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성장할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비록 스케줄 충돌로 인한 잠시의 이별이지만 미스 삼랑 출연진과 제작진 그리고 팬들 모두 김다현가 다시 돌아와 자신의 목소리를 들려주길 손꼽아 기다리지 않을까요? 아마도 그녀가 돌아오는 순간 프로그램 특유의 분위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당장 이루지 못한 촬영이 아쉬움으로 남더라도 김다현은 그만큼 자신이 꼭 해야 할 다른 일들을 해내고 있겠지요. 결국엔 모든 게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티비조선 본사를 한바탕 뒤흔들고 떠난 김다현의 소식이 팬들에게는 약간은 아쉬우면서도 동시에 가슴 설레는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어린 트로트 천재라는 타이틀로 차별화된 길을 걷고 있는 그녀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변신을 시도하고 어떠한 이벤트나 공연에서 놀라운 재능을 보여줄지 기대가 점점 더 커져만 갑니다. 분명한 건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는 즐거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이죠. 열한 살 소녀가 마이크를 들고 세상에 던지는 노래와 메시지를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시면 어떨까요? 비록 오늘은 촬영 불참이라는 소식으로 조금 아쉽긴 해도 그녀는 또 다른 형태로 멋진 퍼포먼스를 예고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이렇듯 당당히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김다현가 쌓아갈 도전의 기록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에게 웃음과 감동, 그리고 색다른 영감을 선물해 줄 것 같습니다. 때론 예상치 못한 스케줄 겹침이나 여러 상황이 발생하겠지만 그것마저도 성장의 계기가 될 테니까요. 무엇보다 그 모든 여정에 함께할 팬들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다면 김다현에게 더 이상 두려울 것은 없어 보입니다. 다음번에 그녀가 무대 혹은 방송에서 부를 노래가 벌써부터 궁금하지 않나요? 혹은 새로운 장르 도전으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진 않을지, 또 다른 예능에서 특유의 당찬 입담을 선보이지는 않을지 상상만 해도 흥미진진합니다. 부디 이번 방송 녹화 불참에 대한 아쉬움을 좋은 에너지로 바꿔 머지않아 훨씬 더 멋진 모습으로 복구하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찾아오면 미스 삼랑 제작진과 팬들 모두 환호하며 역시 김다현을 외치겠지요. 어쨌든 열한 살의 어린 트로트 아역 가수가 이미 여러 방송과 무대를 뒤흔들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대중음악계에 상상 이상의 변화가 도래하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도 김다현가 만들어 갈 음악적 행보와 매 순간의 이야기를 지켜보며 더 큰 감동과 놀라움을 함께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웃음과 열정이 공존하는 김다현의 음악 세상, 여러분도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